그치? 그렇지! 야, 이슈가 되겠어. 좋아. 난 이슈, 이슈 받아야지. 안녕하세요. 레이저스 양준범 주임입니다. 오늘은 지금 사무실에 새가 좀 돌아다니고 있어가지고 그 새를 좀 담아 가다 둘 만한 새장을 좀 급하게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도면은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도면 띄워서 커팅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커팅은 다 완료했고, 이게 이제 새장 창살이 될 거고, 이게 이제 새가 밟을 만한 이제 바닥을 만들어 주려 하고요. 어, 이건 아예 맨 바닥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커팅면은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커팅은 다 잘 됐고요. 이제 올라가서 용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만드신 것 같은데?
깔끔하게 아주 잘 나오죠. 레이저스입니다. 오늘
네, 이제 용접을 하러 올라왔고요. 사무실에 지금 새가 계속 날아다닌다 그래서 빨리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용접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치수를 재야 되는데 전 믿음으로 갑니다.
용접이 잘 되네요.
서스는 잘 됩니다. 믿음으로 가려고 했으나 아무래도 내구탱이는 그래도 맞아야 좀 되지 않을까 해서 자를 좀 대보겠습니다. 이거 근데 끝과 끝을 붙여야 되잖아요.
네.
오, 주말에 뭐 하셨어요?
주말에 잤습니다.
아,
자야 돼요, 한국인은.
좀 있으면 이사 가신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빨리 이사 가고 싶네요.
와,
아, 다 만들었네, 다 만들었어. 이 정도면 다 끝난 겁니다. 일단 새가 앉을 수 있는 발을 먼저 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이젠 온전히 믿음으로 가시는 거죠?
그럼요. 전 저를 믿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또 이지.
저 도래동에 라임 곱창이라는 데를 먹어봤거든요.
아, 꿀맛.
네, 맛있어요.
맛있지. 음, 저희 박 과장님 최애 곱창집.
어, 어, 주임님이 생각하시는 박 과장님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과장님 매력이요?
네.
열정 가득하시죠.
음. 최근에 단소살인마 그 되게 이천 명이 봤잖아요.
벌써 그렇게 봤나요?
네.
뿌듯합니다. 아쉽게도 단수에서 소리가 좀 안 나서 그렇지 새한테 새로운 집을 지어주는데 그래도 이쁜 집 지어줘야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주임님도 이사 가시고.
음, 새도 이사 오니까 이사 온다고 해도 비싼 서스로 집을 지어주고 있네요.
네.
이거 대표님 보시면 혼나실 텐데, 혼날 텐데.
아, 대표님도 무슨 조를 구하러 가셨어요. 그,
줘요?
그, 그 씨앗, 저 곡식.
아, 곡식. 새 곡식? 나이가 드시면은 감수성이 좀 어느 정도 다들 풍부해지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저희 옛날에 군대에서 대대장도 다람쥐 잡, 잡아가지고 키우고 그랬었어요.
쪼레쭈레 빵이 맛있긴 한데.
네.
황남빵?
네.
그게, 그게 무슨 빵이더라? 나 들어보긴 한 것 같은데.
그냥 다 지역마다 그냥 안에 팥 넣고 모양만 다른 그런 빵인데
아,
맛있더라고요.
맛있지. 지역 특산물은 꼭 가면 한 번씩 먹어주셔야 됩니다. 맛있어요. 이상하게 그 지역 가면 그게 맛있더라고. 별거 아닌데. 김포의 빵이요?
네.
김포에는 빵이 없습니다. 쌀만 있어요.
음,
아, 아직도 농사 짓는 쪽이 많다 보니까.
네. 그 저희 직원분 중에 양희준 주임님이 농사 자부심이 있으시잖아요.
아유, 그분은 그냥 쌀부자시지, 쌀부자. 저도 이것저것 농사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음, 도움 되셨나요?
뭐 농사 지으면 도움이 될 거 같, 정보는 많이 있었죠.
음,
그래도. 오케이.
오, 제살이 좋네요, 스템은.
그쵸? 티수도 얇고 하면은 이렇게 너무 얇으면은 제살도 조금 힘들긴 한데
네.
웬만하면 얇은 거는 제살로 하는 게 제일 좋죠.
음,
여기 하나 또 넓은 데가
이종현 주임님 보고 싶지 않으세요?
어, 어, 잘 계신가?
베트남에 계시잖아요.
아, 좋은 구경하고 오는 거죠 뭐.
아, 제가 저번 달에 나고야를 갔다 왔는데, 네.
나고야. 나고야 좋죠.
아, 좋더라고요. 그냥 사람 사는 거밖에 없어요.
거기 옛날에 저 어릴 때는 빨간 마스크가 유명했습니다.
어,
오면은 빨간 마스크가 잡아간다 그랬는데.
근데 되게 잘 사는 데라서 빨간 마스크가 좀 딴 데로 갔을 수도 있겠네요.
그쵸. 거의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인데 그거.
음. 와, 밀어볼 때 생각하면 지금.
지금 거의 그냥 야씨 미러볼. 여러분 아시나요? 미러, 미러볼의 역사를?
어.
제 흑역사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 도안은 어디서 구하셨어요?
그 인터넷 치면 다 나오죠.
아,
요즘 세상이 좋아졌습니다.
음. 그 주임님의 성공적인 데뷔작은 그 자전거 그 영상이잖아요.
자전거 많이 팔렸죠?
제가 볼 때 이거는 영상 올리면 자기 거에 접목시켜서 이렇게 하겠다는 좀 사장님들 연락 많이 올 것 같아요.
아, 이거 약간 제가 볼 때는 내가 이슈가 되겠어. 좋아. 난 이슈, 이슈 받아야지. 됐어.
핫이슈 가이네요.
어, 하디씨 좋아했어요.
아, 포미닛이요?
네.
누구 좋아하셨어요?
어, 기억은 안 나는데 멤버가 기억이 안 나네.
허가윤인가?
어, 허가연, 허가연도 있었고.
권소현, 전지윤.
어, 대리님.
네.
대리님 빠순이었구만. 다 아네, 다 알아. 그치, 그치,
와.
그치, 그렇지. 어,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와.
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
어, 다 된 것 같긴 한데.
그죠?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자, 이제 용접까지 다 해서 새 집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여기 문까지 다 만들었고, 이 아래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세팅을 했고, 이제 이거를 가져가서 새를 이제 보금자리를 하나 만들어주기 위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신박한 걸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준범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